어, 추석 명절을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즐거운 추석이었습니까? 어, 추석도 즐거운 추석도 있지만은 안 즐거운 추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즐거운 추석을 보냈던 또 즐겁지 않는 추석을 보냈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즐겁고 더 축복된 그런 시간을 오늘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시온찬양대도 보니까 오늘 자리가 아주 꽉 찼어요. 자기의 사명을 위하여서 아직 연휴가 끝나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이 자리에 달려나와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귀한 주의 일꾼들에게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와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내 자리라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셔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오늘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연주가 길어서 긴 한 주간의 삶을 지나면서 세상 가운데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고 오늘 이 자리에 돌아오셨습니까? 아니면은 세상에서 좀 실패하고 또 세상에게 지고 돌아오셨습니까? 지난 주일날 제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병아리가 아니라 창공을 나는 독수리와 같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대단한 특권을 가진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독수리와 같이 또는 하나님의 상속자와 같이 세상 가운데서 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돌아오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까 그런데 참회 기도를 드릴 때 보니까 굉장히 막 회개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런 분들은 아마 지고 돌아왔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있었는데요. 손자가 할아버지, 저 마당에 검은 개가 있고 흰 개가 있는데 둘이 싸우면은 어느 개가 이기겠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가 참 지혜로운 할아버지인데요. 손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기르는 개가 이길 것이다. 그리고 한마디를 더 해줬는데요. 너는 흰 개를 기르도록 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참 오묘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이런 아주 영적인 뜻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죄악된 검은 개를 잘 먹여서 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의의 흰 개를 잘 먹여서 아주 튼튼한 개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죄악을 좋아하고 죄를 가까이하고 죄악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면은 우리의 죄가 우리의 의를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의로 훈련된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죄에게 지지 않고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거룩함으로 우리 자신을 잘 무장하여서 세상에 어떤 죄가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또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용감하게 힘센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반드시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제자들이 다 모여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대답에 매우 흡족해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 베드로가 그런 대답을 했구나, 그런 신앙의 고백을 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아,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했지만 나는 좀 색다르게 다르게 한번 고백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다른 신앙의 고백을 찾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요한이 기록한 말씀인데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리고 오 절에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기에 가만히 보면은 요한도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백은 베드로가 한 고백인데 요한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한이 베드로에게 배워서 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이 고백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한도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또 이런 고백을 한 다른 사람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은 바울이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이 회당으로 나아가서 첫 번째로 증거한 내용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도 요한도 바울도 다 똑같이 고백한 그 내용의 핵심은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 이 두 가지가 기독교의 신앙 고백의 두 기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다른 고백을 찾아봐야 되겠다, 나는 다르게 좀 고백해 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시지 말고 오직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있습니다 하는 이 고백을 신앙의 시작부터 우리가 신앙을 마치는 그때까지 계속 가져야만 합니다. 왜 이 고백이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은 이 고백의 모든 믿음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자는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때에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맏아들이 되고 우리는 이제 둘째 아들이 되고 그렇게 되는 귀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그런 권세와 능력을 가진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주님과 같이 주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신약성경은 우리를 가리켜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 불렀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기름 부음을 받는 자가 세 사람이 있었는데, 왕이 기름 부음을 받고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면 우리도 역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때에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그런 놀라운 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 모두는 우리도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신앙이고 또 이 신앙의 고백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권세와 능력을 가지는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어떤 폐지를 주어서 팔고 하는 할아버지가 영양실조로 죽었습니다. 늘 떨어진 폐지를 주어서 그것을 모아서 팔고 하는 할아버지가 영양실조로 죽었으니 얼마나 불쌍하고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 할아버지 집에 가서 이불을 제껴 보았더니 통장이 있는데 통장에 돈이 칠억이 들어있습니다. 칠억의 통장은 뭐고 영양실조로 죽은 것은 뭡니까? 즉 이 할아버지는 아끼다가 영양실조로 죽은 것입니다. 불쌍하기는 한데 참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바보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이러한 큰 권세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 권세를 사용하지 못하고 날마다 세상에서 비굴하게 또 불쌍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종으로 우리를 세워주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권세 있는 하나님의 사역자로 살지 못하고 날마다 쩔쩔매며 부끄럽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바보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을 늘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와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좀 당당하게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믿는 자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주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권세와 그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 험하고 악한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의 귀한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난한 성도가 있습니까? 정말 생활이 어려워서 경제적으로 힘들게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가 있습니까? 그런 성도가 계신다면은 하나님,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을 해보십시오. 그 신앙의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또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로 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질병의 고통으로 고민하고 계시고 세상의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그 어려운 문제를 넘지 못하고 있는 성도가 계신다면 하나님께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게 기름 부어서 하나님의 사역자로 세워주셨는데 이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질병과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권세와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요구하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왜 사랑하는 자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고 여러분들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리고 그 권세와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분명하게 믿고 있고 또 분명하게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막상 세상에 나아가면은 자꾸만 우리가 질 때가 많고 또 참 세상에게 우리가 짓밟히는 그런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무슨 뭐 일제시대도 아니고 공산주의 시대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앞에 가서 비굴하게 쩔쩔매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왜 자꾸 죄가 나에게 다가오고 그리고 나는 왜 자꾸 유혹에 넘어서 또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면서 그렇게 살아갈까? 나는 믿음이 없는 걸까? 나는 안 되는 걸까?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멋진 고백을 하였던 베드로도 예수님이 잡혔을 때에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비겁한 자, 세상 앞에서 실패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와 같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는 이기고 싶지만은 이기지 못하고 실패하고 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좋은 무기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의 무기를 가지고서 날마다 잘 훈련만 된다면은 여러분은 세상이 절대로 두렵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무기가 무엇인가? 이 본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 무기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물과 피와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이 물과 피와 성령의 비밀을 알고 이 물과 피와 성령의 그 무기를 가지게 되면은 우리는 세상을 얼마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믿음이 약해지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이 물과 피와 성령의 이 세 가지 무기를 잘 가지시고 이제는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무기는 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피는 죄를 이기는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라고 하는 것은 물론 옛날 출애굽 시대 때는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더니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만백성의 죄를 다 사하여 주었습니다. 피는 죄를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피는 죄를 다 사하여 줍니다.
우리가 쓰레기통이 있는데 이 쓰레기통을, 더러운 쓰레기통인데 그냥 내용물을 비웠습니다. 그리고 그냥 두었더니 또다시 파리가 날아오고 또 모기도 날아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깨끗이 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쓰레기통을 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쓰레기통을 깨끗하게 씻어서 냄새가 나지 않게 하면은 더러운 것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비우기는 비웠지만은 씻지 않으면은 항상 파리와 같은 사탄이 우리 속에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다시 죄악에 빠지게 합니다. 죄악에 빠지게 하여서 결국 우리를 심판대 앞에 세우는 것은 죄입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의 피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예수의 피를 사용하고 예수의 피를 발라야 하는데, 예수의 피를 바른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의 회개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있는 죄를 깨끗하게 씻어낼 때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오게 되고 그 능력이 함께하게 되면은 그 어떤 죄도 어떤 사탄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회개 없는 삶은 우리 속에 냄새가 가득한 더럽고 추한 쓰레기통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왜 회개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죄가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도록, 사탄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만드는 그런 불행한 일입니다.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내 모든 죄가 다 깨끗이 보혈의 피로 씻김을 받고 우리의 이 마음이 주님이 주시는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러한 사람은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무기는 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물은 해석하면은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구약에는 성막이 있는데 성막에 처음 가게 되면은 피로 자기의 죄를 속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물두멍에 가서 그 물로 자신을 씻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 물두멍에 자신을 씻는 그 행위는 신약의 세례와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는 자기 자신이 죽는 것입니다. 세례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게 될 때에 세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물을 무기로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자꾸 분노하고 왜 우리가 자꾸만 세상 사람들과 싸우려고 합니까?
내 자신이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도 보잘것없으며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가 참 낮은 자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시면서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족들을 보면서도 내가 이 가족을 섬기는 자라고 생각한다면은 가족으로 인하여서 실망하고 또 가족과 싸우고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라는 그 말씀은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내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하고 그리고 정말 섬기는 자로서 살아가게 된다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을 써서 목소리를 높여서 그렇게 세상을 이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주님은 겸손하여 섬겨서 종으로서 사랑으로서 세상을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내 자신을 비우고 낮아져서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기는 성령입니다. 이 성령은 굉장한 무기입니다. 이 성령은 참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이 없을 때와 성령이 임하였을 때는 사람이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임하게 되면은 내가 내 생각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성령이 나를 이끄는 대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내 마음속에 오시게 되면은 내 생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이끄심을 받기 위하여서 반드시 해야 될 것은 말씀 묵상입니다. 성령이 우리의 무기가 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저절로 있으면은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세 가지 무기, 피와 물과 성령. 이것은 세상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해야 됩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하나님 내 하루의 삶이 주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허물과 죄악의 투성인데 이 죄를 용서해 달라고 내 죄를 회개하는 그 생활이 매일매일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물로 자기 자신을 비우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겸손함의 마음을 가져야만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라도 이 성경을 내 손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항상 성경을 가까이 하고 읽으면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이 내게 가르쳐 주시는 그 방법대로, 그 인도하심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은 우리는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이기면은 우리는 또 일생을 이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를 마귀에게 주고 또 하루를 세상에게 내 마음을 빼앗기고 그렇게 자꾸 죄악을 쌓고 쌓고 살아가게 되면은 우리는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겨야 될 하나님의 귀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닙니까? 우리가 말로는 주님이 그리스도시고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매일의 삶에 이러한 무기의 훈련이 없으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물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을 비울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령이 여러분에게 지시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길로 힘차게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세상에 나타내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권세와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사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